지금 게이밍 모니터 시장에서 진짜 미친 할인하고 있는 LG전자 간판 게이밍 모니터가 있거든요. 울트라기어 QHD 게이밍 모니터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는 큰 할인을 잘하지 않는 거 아실텐데요. 할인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이번 기회는 영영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현재 무려 이십칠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 모니터 세계 최고인 건 다들 알고 계시니 스펙 설명은 뒤에서 하고 가장 중요한 할인 정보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할인 정보 빠르게 시작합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육십오만 원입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칠만 원을 할인받아 무려 사십칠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완전 꿀정보 아닌가요? 무려 십칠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수 있으니 고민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게이밍 모니터 선택하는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는 화면 크기입니다. 화면 크기는 개인 취향과 게임 스타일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십사 인치에서 삼십이 인치 사이의 모니터가 게이밍에 적합한데요. 그 이상의 너무 큰 화면은 몰입감을 높여주지만 책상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따라서 책상 크기와 게임 스타일을 고려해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픈 월드 게임이나 멀티플레이 게임을 즐기신다면 큰 화면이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반면 에프피에스나 빠른 반응이 중요한 게임을 선호하신다면 주사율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은 해상도인데요. 해상도는 화면의 선명도를 결정하며 게임 플레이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게이밍 모니터는 풀에이치디급 이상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풀에이치디를 사용해도 게임 플레이에 충분한 디테일과 선명도를 제공하며 시스템 요구사항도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고사양이 아니라면 풀에이치디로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해상도 그래픽과 성능을 요구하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레드데드 리뎀션 투, 그랜드 테프트 오토 파이브, 더 위쳐 쓰리, 배틀필드 원 등의 게임 등은 QHD 이상의 해상도에서 더욱 선명하고 몰입감 있는 그래픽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사율입니다. 주사율은 모니터가 초당 몇 번 화면을 새로 고침하는지를 나타냅니다. 높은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해 빠른 게임에서 유리합니다. 육십 헤르츠는 캐주얼 게이머나 일반적인 사용에 적합하며 백사십사 헤르츠는 대부분의 에프피에스나 레이싱 게임에서 부드러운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어 대다수의 게이머에게 추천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QHD 울트라기어는 어떤 제품이? 먼저 주사율은 백육십오 헤르츠로 부드러운 움직임과 빠른 속도의 액션 게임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빠른 움직임에도 화면의 흐림이나 왜곡이 최소화되어 강력한 게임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해상도는 QHD 해상도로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사백사십 픽셀의 해상도를 제공하여 Full HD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픽셀보다 더 높은 디테일과 선명도를 제공합니다. 이는 게임 내에서 더 선명하고 생생한 그래픽을 즐길 수 있는 것으로 고해상도 그래픽과 성능을 요구하는 게임에서 더욱 뛰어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하게 됩니다. 모니터의 크기는 삼십이 인치, 나노 IPS 패널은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여러 사람이 동시에 시청할 때도 색상의 왜곡이 적습니다. 또한 삼십이 인치의 큰 화면 크기를 제공하여 몰입감 있는 게임 경험을 제공하며 더 넓은 시야각과 선명하고 디테일한 그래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와의 호환으로 고해상도 게임 시 발생하는 화면 찢어짐과 버벅거림을 줄여주고 다크맨 모드, 액션 모드 등 게임 모드가 따로 있어 즐기시는 게임에 따라 최적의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게이밍 모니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모니터를 역대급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시간도 돈도 아끼는 지혜로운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